오케이, 안녕하세요. 무슨 말 하셨습니다. 제품 이름은 티알엑스 포고요. 자, 이렇게 앞과 뒤를 깔끔하게 반짝반짝 거리지 않고, 자, 빨갛고 앞에는 빨간, 앞에는 빨간색에다가 흰색 두 개, 뒤에는 앞쪽은 어, 그 다음에 뒤쪽은 빨간색 두 개에다가 흰색 하나, 이렇게 깔끔하게 했습니다. 자, 시동 걸 때 소리가 오, 예. 오, 자, 요, 오, 밟고 넘어가고 부터 딱 놓고, 자, 과연 그립이 있을 건지, 그립. 자, 뒤에 다는지 안 다는지, 쭉, 오, 오, 올라옵니다. 정상. 오케이, 간단하게 일 분 영상 딱 찍었습니다. 멋져요. 자, 우리 티알엑스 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거의 뭐 천하무적의 차라고 볼 수 있죠. 자, 앞에다가도 옵션 딱 장착하셨고요. 자, 말이 필요 없죠. 자, 차량에서는 예, 사람은 여포, 말은 적토마, 알씨카는 티알엑스 포. 오케이, 짜잔.